상황이 되었으므로 지금부터 제439회 제주특별자치도의회 제1차 정례회 환경도시위원회 1차 회의를 개의하겠습니다. 치안점검회의에서 대통령께서도 국정이든
또한 주택, 주차장 등 기반시설을.
의원이 대표 발의한 제주특별자치도.
도심 내 고밀도 개발 제한으로 녹지와 비도시 지역으로 개발 수요가 이동하면서 자연환경 보존 문제와 도시관리 비용도 증가했고, 그다음에 원도심 공동화 현상이 좀 심화돼서 새로운 접근법이 필요하다라는 내용인데, 본연도 이 내용에 대해서는 동의를 좀 하는 부분입니다. 근데 이 도시계획조례는 지금 건축물 용도에 따른 우리 뭐 도로 연적 기준을 이제 하향하려고 지금 조정을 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지금 조례 별표의 이제 내용을 좀 보면요. 여기 내용에 도로 기준은 주거, 상업, 그다음 공업지역, 부속도서, 지구단위계획지역은 제외하도록 이제 되어 있습니다. 그럼 사실상 우리 녹지 지역이나 아니면은 관리 지역으로 건설되는 이제 건축물에 대해서 이제 적용이 되는 건데, 이렇게 되면 우리 도시 외연 확산 방지 정책과는 정면으로 좀 충돌하게 되는 게 아닌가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우리 강혜숙 기후환경 서귀포항 재정비 공사와 관련해서 제가 우려스러운 부분은 이 공사를 함에 있어서 그 주변이 지금 세계적으로 이제 효용 가치가 높은 연산호 군락 지역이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이게 또 천연기념물로 지금 지정이 돼 있고요.
네.
근데 그 침적물에 대한 부분을 어제 저희가 보고받은 바의 내용은 그렇게 흡족하지 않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저는 많이 걱정되고 이 천연기념물이 없어지지 않을까 하는 그런 우려스러운 부분도 있거든요. 이 부분을 어떻게 보완할 것인지 좀 설명 좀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5년부터 2029년 우리가 특별법에 의해 가지고 우리 환경영향평가를 우리 제주도의회에서 대규모 이상일 때는 동의를 얻어야 되죠.
네, 맞습니다.
예.
네.
자, 우리 환경영향평가 협의 내용 동의안과 관련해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첫 번째 나오는 게 환경영향평가 항목 및 대상 지역의 결정, 그 다음에 개왕이라든가 환경영향 예측 평가, 저감 방안 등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그 중에서도 제가 제일 먼저 보는 게 뭐냐면 주민들 의견들입니다. 성산동 주민센터에서 딱 한 번을 했어요. 국비사업 500억이면 그래도 대규모 사업인데 참석 인원은 8명.
네, 네, 맞습니다. 네.
예. 이렇게 해서 주민 의견 수렴이 됐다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아,
우리 이제 이번에 이제 벌어진 게 이제 이거 폐열 이용 사업 약속을 이행하라 이러면서 이제 진입로 봉쇄를 했는데 어쨌든 2020년도에 <clears throat> 이게 정리가 이제 깔끔하게 됐어야 되는데 안 되다 보니까 지금도 이제 남았는데 지금 폐열 이용 사업은 이제 가치가 없다 이렇게 이제 나온 거 아닙니까?
타당성이 없다.
타당성이 없다.
예.
근데 이제 지금 합의문에 보면 이거에 상응하는 타당성이 없는 걸 어떻게 뭐에 상응한다고 이걸
대체 사업이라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체 사업으로. 그러니까 앞으로도 이제 불씨가 이제 남아 있다는 거죠, 이게. 고생하셨는데 어쨌든 그래도 이제 좀 뒷맛이 개운치 않다, 깔끔하지 못해서 조금 이제 걱정도 되고 해서 제가 이제 물어봤습니다.
대규모 관광 음식 도민들의 의견을 청취하고 차후에 혼란이나 뭐 갈등을 발생하지 않도록 우리가 입법 예고라는 기간을 두고 의견을 청취를 합니다.
예, 예, 예,
입법 예고 기간에 지금 청취 내용을 보니까 좀 꽤 들어왔는데 전부 미반영이에요. 알고 계시죠?
예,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공감되는 부분도 있고 어떤 부분은 좀 과하다라는 부분도 없지 않아 있긴 한데 그냥 딱 봤을 때는 그 유관기관과의 청취 내용으로 그냥 입법 과정이 다 고스란히 만들어져 버린 게 아닌가.
예, 예,
그러니까 앞서도 얘기했지만 이 조례 같은 경우는 뭐 녹지 지역을 개발하고 어떤 도시 외연 확산이 되지 않겠냐는 우려의 목소리가 지금 나오고 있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도민의 의견을 좀 청취해야 되는 부분이 좀 미흡하지 않았나.
예, 예, 예. 들은 조례에서 이것보다 개발행위.
저도 이 컴팩트 시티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주도에. 이 수직적인 개발을 저는 필요하고 이 수평적인 개발은 저는 조금 우리가 지양해야 된다. 제주도의 실정에 맞게끔. 그게 세계적인 추세이기도 하고요. 네. 근데 이번에 들어온 도시계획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보니까 제가 의구심이 가는 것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지금 예를 들어 가지고 읍면 지역의 단독주택의 경우에는 6m 이상의 도로폭을 갖을 경우에 1필지당 30가구 미만까지 주택을 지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50가구 미만까지 확대됐지 않습니까?
예,
예, 이게 컴팩트 시티의 기본 취지와 부합할까요?
저희들이 추자도를 현장 서귀포 어저께 저희들이 갔다 왔잖아요.
예.
연산호 군락 그 산호 얘기를 하는데 저희들이 제가 들은 느낌으로는 너무 좀 고민의 흔적이 없다.
예.
네, 고민의 흔적이 없다. 그걸 보호하기 위한 그 대책으로는 너무 미미하다.
예.
라는 생각이 들어요.
부분도 있습니다.
제가 주문을 드리자면은 뭐 어쨌든 공사는 해야 되겠는데 그 보호 방안을 좀 많은 분들한테 전문가분들한테 의견 수렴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예.
그러니까 어쨌든 영향을 끼칩니다. 그리고 제가 보건대 거의 없어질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공사하면서 최대한 보호할 수 있는 방안을 만드는 게 또 우리의 역할이잖아요.
정류장을 이제 동쪽으로 조금 내리는 방안을 검토.
예.